렉틴 프리, 과연 우리 건강에 좋은 것일까요? 아니면 별로 중요한 이슈가 아닐까요? 의견이 엇갈리는 렉틴 프리지만 분명한 것은 익지 않은 식물의 씨앗에는 식물 스스로를 지키려는 방어력, 즉 렉틴이라는 독소가 존재합니다. 몸에 좋은 채소나 과일을 지혜로운 레시피를 따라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분명한데요. 국경 없는 렉틴 의사의 팀은 지금까지 알려진 단순 렉틴 레시피가 아닌 건강과 다이어트를 한 손에 잡을 수 있도록 맛있고 영양 넘치는 렉틴 프로젝트를 완성했고 헬스캐스터를 통해 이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채널M 헬스캐스터 그레스 진입니다. 건강과 미에 관심이 많은 여러분, 렉틴 프로젝트에 대해 들어보셨을까요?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죠. 수년 전부터 면역력과 비만 문제를 풀 수 있는 황금 열쇠를 미국의 심장외과 의사들에 통해 밝혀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히포크라테스가 말한 것처럼 우리의 먹거리와도 직결됩니다. 즉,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비만으로부터 우리 몸을 아름답게 지킬 수 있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렉틴 프로젝트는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어서 먹고 마셔왔던 먹거리를 냉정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은 대부분 씨앗을 통해 종자 번식을 하는데요. 덜 익은 씨앗에는 종자 보호를 위해서 렉틴이라는 치명적인 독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렉틴은 영양분으로 위장해서 우리 몸에 침투한 다음 체내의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고 인슐린 교란을 통해 식탐 욕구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채널M 헬스캐스터에서는 이러한 렉틴의 위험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식재료를 소개하고 이러한 식재료를 활용해서 맛있고 균형 있는 식생활이 되도록 돕는 프로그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렉틴 프리 프로젝트 입문편인데요. 주말 점심시간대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풍성한 레시피를 소개할 텐데요. 순서와 식재료를 함께 보시면서 즐겨보실까요?
오늘의 요리의 핵심은 컬러 콤비네이션인데요. 각 식재료의 색상은 다양한 영양소를 상징하며 이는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재료들을 손질해 주시고요.
잘 달궈진 팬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둘러줍니다. 딱딱한 식재료들부터 순서대로 볶아주시면 되시는데요. 저는 마늘과 당근 그리고 은행을 먼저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대체할 고구마도 넣어주시고요. 미니 양배추와 콜리플라워, 브로콜리, 파프리카 등 순서대로 같이 볶아주시면 되십니다. 아스파라거스와 마지막으로 살짝만 익혀도 되는 청경채, 시금치를 넣고 황금 파우더로 간을 해주신 후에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제가 지금 뿌리고 있는 이 양념 뭘까요? 소금을 넣지 않고도 정말 맛있고 건강한 양념, 바로 BPA 넘버 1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노니 잎과 파슬리, 코코넛과 마늘 파우더를 넣어서 가장 시너지 좋은 비율로 만들어 봤는데요. 볶음 요리뿐만 아니라 국물 요리에도 무염으로 맛있고 깔끔한 맛을 선사합니다. 다른 팬에는 연어와 유기농 소고기 닭가슴살을 구워줄 겁니다. 소고기와 닭은 방목이나 유기농을 고르셔야 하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티니한 소고기 같이 목축육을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은 렉틴 프리 프로젝트 입문편으로 레시피는 굉장히 간단하지만 여러분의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몸에 좋은 건강한 렉틴 프리 프로젝트에서는 건강한 음식을 통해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렉틴 프리 프로젝트, 다음 편에는 더 풍성하고 다양한 레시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